안녕하세요, 여러분. 뜨개질 좋아하시나요? 예쁜 작품을 만들 때 정말 행복하죠. 하지만 뜨개질을 오래 하다 보면 손목이나 손가락이 아플 때가 있어요. 심하면 관절염으로 이어질까 걱정되기도 하고요. 뜨개질은 손과 손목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작업이에요. 같은 동작을 계속하면 근육과 관절에 부담이 쌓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나 도구 사용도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뜨개질을 시작하기 전에 손과 손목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손가락을 부드럽게 펴고 구부리거나 손목을 돌려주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근육을 미리 풀어주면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뜨개질할 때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어깨와 목에 힘을 빼고 등을 곧게 펴세요. 바늘을 너무 꽉 쥐지 않도록 주의하고 손목이 꺾이지 않게 자연스러운 각도를 유지하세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뜨개 바늘이나 손에 맞는 가벼운 바늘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도구만 바꿔도 손의 피로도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아무리 재미있어도 쉬지 않고 뜨개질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30분에서 1시간 간격으로 짧게라도 휴식을 취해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움직이거나 손목 스트레칭을 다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휴식 시간 동안 손에 쌓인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잠시 눈을 감고 손을 털어주거나 따뜻한 물에 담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만약 뜨개질 중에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멈추고 쉬어야 합니다. 통증을 무시하고 계속하면 상태가 악화될 수 있어요. 가벼운 통증이라도 지속된다면 뜨개질 시간을 줄이거나 며칠 쉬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붓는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러한 예방 습관들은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뜨개질을 오랫동안 즐길 수 있어요. 뜨개질은 정말 멋진 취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 손 건강도 지키면서 즐겁게 뜨개질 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뜨개질 하세요.